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칠 장. 솔로몬이 기도를 마치자 하늘로부터 불이 내려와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주의 영광이 전을 가득 채우더라. 주의 영광이 주의 전을 가득 채웠으므로 제사장들이 주의 전으로 들어가지 못하였더라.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려오는 것과 전에 임한 주의 영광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절하고 경배하면서 주를 찬양하여 말하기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자비는 영원히 지속됨이라 하더라. 그때 왕과 모든 백성이 주 앞에 제사를 드렸으니 솔로몬 왕이 드린 희생제물은 수소가 이만 이천이고 양이 십이만이더라. 그리하여 왕과 온 백성이 하나님의 전을 봉헌하니라. 제사장들이 그들의 직분대로 섬겼고 레위인들도 주의 악기들을 가지고 섬겼으니 이 악기들은 전에 다윗 왕이 그들의 섬김을 통하여 찬양할 때 그의 자비가 영원히 지속되므로 다윗이 주를 찬양하기 위하여 만들었던 것이라. 제사장들이 그들 앞에서 나팔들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서 있더라. 또 솔로몬이 주의 전 앞에 있는 뜰의 가운데를 성별하였으니 이는 솔로몬이 만든 놋제단이 번제물과 음식제물과 기름을 다 수용할 수 없으므로 거기서 번제물과 화목제물의 기름을 드렸기 때문이더라. 또 동시에 솔로몬이 명절을 칠 일 동안 지켰으니 하맛 입구에서부터 이집트의 강에 이르기까지 온 이스라엘의 심히 큰 회중이 그와 함께하였더라. 여덟째 날에 그들이 엄숙한 집회로 모였으니 이는 그들이 제단의 봉헌식을 칠 일간 또 명절을 칠 일간 지켰음이더라. 일곱째 달 이십삼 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냈으니 백성이 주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선하심으로 인하여 마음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였더라. 그리하여 솔로몬이 주의 전과 왕궁 건축을 끝마쳤더라. 주의 전과 자신의 궁에 만들기로 그의 심중에 계획한 모든 것을 솔로몬이 성공적으로 이루었더라. 주께서 밤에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으며 이곳을 희생제사의 집으로 내게 택하였느니라. 만일 내가 하늘을 닫아 비가 없거나 혹 내가 메뚜기들에게 명하여 그 땅을 삼키게 하거나 혹 내가 내 백성 가운데로 전염병을 보냈는데 내 이름으로 불리는 내 백성이 겸손해지고 기도하며 내 얼굴을 찾고 그들의 악한 길에서 돌이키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용서하며 그들의 땅을 치유하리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를 향하여 네 눈이 열리고 네 귀가 경청하리라. 이는 내가 이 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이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니 내 눈과 내 마음이 거기에 영원히 있으리라. 너로 말하면 만일 내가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처럼 이제 내 앞에서 행하고 내가 네게 명한 모든 것대로 행하며 내 규례들과 명령들을 지키면 내가 내 왕국의 보좌를 견고케 하리니 내가 내 아버지 다윗과 언약을 맺어 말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하리라. 그러나 만일 너희가 돌이켜 내가 너희 앞에 세운 내 규례들과 계명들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가서 섬기며 그들에게 경배하면 내가 그들에게 준 내 땅에서 그들을 뿌리채 뽑아버리고 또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전을 내 목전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서 속담거리와 이야깃거리가 되게 하리라. 높은 이 전이 그 곁을 지나가는 모든 사람에게 놀라움이 되리니 그가 말하기를 어찌하여 주께서 이 땅과 이 전에 이같이 하셨는가 하면 대답하기를 이는 그들이 자기들을 이집트 땅에서 인도해내신 그들 조상의 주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붙잡고 경배하고 섬겼음이라. 그러므로 그가 그들에게 이 모든 재앙을 내리셨도다 하리라 하셨더라.
팔 장. 솔로몬이 주의 전과 자기의 궁을 건축한 이십 년이 끝나자 후람이 솔로몬에게 돌려준 성읍들을 솔로몬이 건축하여 이스라엘 자손으로 거기에 거하게 하였더라. 솔로몬이 하맛소바에 가서 그것을 쳐서 이겼더라. 그가 또 광야에 탐몰을 건축하고 하맛의 모든 국고 성읍들을 건축하였으며 또 윗 벳호론과 아래 벳호론을 건축하였으니 성벽들과 문들과 문빗장들이 있는 방벽친 성읍들이며 바알랏과 솔로몬이 가진 모든 국고 성읍들과 모든 병거 성읍들과 기병 성읍들과 솔로몬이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통치하는 온 땅에 건축하려 한 모든 것을 건축하였더라. 이스라엘에 속하지 않는 힛인들과 아모리인들과 브리스인들과 히위인들과 여부스인들 중에서 남은 모든 백성들 곧 이스라엘 자손이 진멸하지 못하여 그들 이후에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의 자손들에게는 솔로몬이 노역을 부과하여 오늘까지 이르니라. 그러나 솔로몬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는 자기 일에 종으로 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전사들이고 그의 대장들의 우두머리요 그의 병거들과 기병들의 대장들이었더라. 이들은 솔로몬 왕의 관원들의 우두머리들인데 이백오십 명으로 백성을 다스리는 일을 맡으니라. 솔로몬이 파라오의 딸을 다윗 성읍으로부터 그가 그녀를 위하여 지은 궁으로 데려왔으니 그가 말하기를 내 아내는 이스라엘 왕 다윗의 궁에 거하지 못하리니 이는 주의 궤가 이르렀던 자리들은 거룩함이라고 하였음이더라.
그때 솔로몬이 현관 앞에 지은 주의 제단에서 주께 번제를 드렸으니 모세의 명에 따라 매일 일정량씩 드리고 안식일과 세 달과 일 년에 세 번 엄숙한 명절들에 즉 무교절과 칠칠절과 장막절에 드리니라. 또 그가 그의 아버지 다윗의 규례에 따라 제사장들의 서열을 정하여 섬기게 하고 레위인들도 그들의 직분대로 매일 필요한 직무로 제사장들 앞에서 찬양하고 섬기게 하며 문지기들도 그들의 서열대로 문마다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전에 이렇게 명하였음이더라. 그들이 왕의 명에서 떠나지 아니하였으니 어떤 일이나 국고에 관한 일에 관해서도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에 이르기까지 그리하였더라. 주의 전에 기초를 놓던 날부터 전을 끝마칠 때까지 솔로몬의 모든 일이 완비되었으므로 주의 전이 완전하더라. 그 후 솔로몬이 에돔 땅의 바닷가에 있는 에시온 게벨과 엘롯에 갔더니 후람이 그의 신하들의 손을 통해 그에게 배들과 바다의 지식을 지닌 신하들을 보냈더라. 그들이 솔로몬의 신하들과 함께 오필로 가서 거기서 금 사백오십 달란트를 취하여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구 장. 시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어려운 문제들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예루살렘에 왔으니 심히 많은 수행원들과 향료와 많은 금과 보석들을 실은 낙타들과 함께 왔더라. 그녀가 솔로몬에게 와서 그녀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그와 더불어 이야기하더라. 솔로몬이 그녀의 모든 질문에 답했으며 솔로몬이 그녀에게 대답하지 아니하고 숨긴 것이 아무것도 없더라. 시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가 건축한 전과 그의 식탁의 음식과 그의 신하들이 앉은 것과 그의 관료들이 도열한 것과 그들의 의복과 그들의 잔 받쳐든 자들과 그들의 의복과 또한 주의 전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보고 나니 그녀에게 더 이상 정신이 없더라. 그녀가 왕에게 말하기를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적과 당신의 지혜에 관하여 들은 보고가 사실이었나이다. 내가 와서 내 눈으로 그것을 보기까지는 그들의 말을 믿지 아니하였으나 보소서, 내게 말한 것이 당신의 지혜의 위대함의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명성을 능가하나이다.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듣는 당신의 사람들은 복되며 당신의 이 종들은 복되나이다. 당신을 기뻐하사 그의 보좌에 세우시고 주 당신의 하나님을 위한 왕으로 삼으신 주 당신의 하나님을 송축하리로다. 이는 당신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그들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그들을 다스릴 왕으로 삼으시어 공의와 정의를 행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왕에게 금 일백이십 달란트와 심히 많은 양의 향료와 보석들을 주었으니 시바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준 것 같은 그런 향료가 없었더라.
또 오필로부터 금을 가져온 후람의 신하들과 솔로몬의 신하들이 백단 향나무와 보석들로 가져왔더라. 왕이 백단 향나무로 주의 전과 왕궁의 테라스들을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들을 위하여 하프와 솔터리를 만들었으니 그런 것들은 유다 땅에서 전에는 전혀 본 적이 없는 것이더라. 솔로몬 왕이 시바 여왕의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그녀가 원하는 대로 그녀가 왕에게 가져온 것 말고는 다 그녀에게 주니라. 그리하여 그녀가 자기 신하들과 함께 자기 나라로 돌아가니라. 일 년 동안 솔로몬에게 들어온 금의 무게가 금 육백육십육 달란트인데 그 외에도 상인들과 거상들이 가져온 것이 있고 아라비아의 모든 왕들과 그 나라의 총독들도 금과 은을 솔로몬에게 가져왔더라. 솔로몬 왕은 쳐서 늘인 금으로 큰 방패 이백을 만들었는데 한 방패에 쳐서 늘인 금 육백 세켈이 들어갔으며 또 쳐서 늘인 금으로 작은 방패 삼백을 만들었는데 한 방패에 삼백 세켈의 금이 들어갔더라. 왕이 그것들을 레바논 삼림의 궁에 두었더라. 또 왕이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순금으로 입혔으니 그 보좌에는 여섯 계단이 있고 금으로 된 발판이 있어 보좌에 부착되었으며 앉은 자리 양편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 곁에는 두 사자가 섰더라. 열두 사자가 여섯 계단 이편과 저편에 섰으니 어느 왕국에도 그같이 만든 것이 없더라. 솔로몬 왕이 마시는 모든 기명들은 금으로 만들었고 레바논 산림궁의 모든 기명들도 순금으로 만들었으며 은으로 만든 것은 아무것도 없었으니 솔로몬의 날에는 은이 가치없게 여겨졌더라. 이는 왕의 배들이 후람의 신하들과 더불어 타시스로 가서 삼 년에 한 번씩 타시스의 배들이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들과 공작새들을 실어왔음이라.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세상의 모든 왕들을 능가하였더라. 땅의 모든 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넣어주신 그의 지혜를 들으려고 솔로몬을 만나보려 하였더라. 그들 각 사람이 자기 예물, 즉 은 기명들과 금 기명들과 의복과 갑옷과 향료와 말과 노새를 가지고 왔으니 해마다 일정량씩 가져왔더라. 솔로몬에게 말과 병거를 위한 마구간 사천과 기병 일만 이천이 있었으니 이들을 병거 성읍들에 두었고 왕과 함께 예루살렘에도 배치하였더라. 솔로몬이 강에서부터 필리스티아인들의 땅과 이집트 경계에 이르는 모든 왕들을 치리하였더라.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처럼 백향목을 낮은 평지에 있는 뽕나무처럼 풍부하게 하였으며 그들이 이집트와 모든 땅에서 말들을 솔로몬에게로 가져왔더라. 솔로몬의 나머지 행적의 처음과 마지막은 선지자 나단의 책과 실로인 아히야의 예언서와 선견자 잇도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대적하여 쓴 환상록에 기록되어 있지 아니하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사십 년 동안 치리하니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들어 그의 아버지 다윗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더라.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